Hi 타이완, 안녕하세요, 데이식스입니다. 네, 이천십구 년 시작에 마이데이와 만날 수 있게 되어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
예.
여러분, 새해가 왔는데 이제 새해 계획은 세우셨나요? 하고 당연히 그 새해, 새해 계획 안에 어, 데이식스의 음악을 조금 더 이제 듣는 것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습니다.
음. 네, 맞습니다. 저희 미니 사 집 Remember Us Youth Part 투는 이제 대만 버전이 또 발매되거든요.
와.
간단한 앨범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제 Youth Part 원을 이어가는 그 Youth Part 투로서 저희 청춘의 감성을 대변해서 저희가 한번 담아봤습니다.
오. 네. 아, yes, yes.
예.
그리고 또 타이틀곡은 행복했던 날들이었다라는 제목으로 칠십 년대, 팔십 년대 신스팝을 재구성해서 데이식스의 색깔을 입혀봤고, 또 이제 최선으로 사랑했던 그대를 지난 날들로 남겨두겠다, 행복했던 날들이었다 하고 남겨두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.
음.
네, 또 여러분 많이 응원해주시고 저희 데이식스 많이 들어주십시오.
예.
또 곧 설날이 다가옵니다. 祝大家恭喜发财，红包多多。
네, 어, 빨리 대만의 마이데이와 만나고 싶은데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지금까지 데이식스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